제가 실제로 진행하는 상권 분석 컨설팅 과정을 보시면 간접적으로 많은 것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최근에 용인에서 닭갈비 전문점을 운영하시는 대표님과 이 호점 출점을 위한 미팅을 가졌었는데요. 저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은 의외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제가 강조한 것은 목표 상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안녕하십니까. 시작이 다른 창업 부자창업스쿨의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권분석 컨설팅이 어떻게 진행되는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부터 살펴볼까요? 제가 고민하는 브랜드에 맞는 자리를 찾아주시나요? 상권 분석에 대한 밀착 교육을 해주시나요? 제가 관심 있는 물건을 알려드리면 그 중에서 적합한 상가를 선정해 주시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상권 분석 컨설팅은 단순히 부동산적인 관점이나 아카데믹한 요소로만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도 포함되지만은 그 전에 우리가 반드시 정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막연히 생각해온 상권 분석 방법은 모두 잊어버리세요. 제가 실제로 진행하는 상권 분석 컨설팅 과정을 보시면 간접적으로 많은 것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최근에 용인에서 닭갈비 전문점을 운영하시는 대표님과 이 호점 출점을 위한 미팅을 가졌었는데요. 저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은 의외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제가 강조한 것은 목표 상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브랜드 기획이었죠. 왜 그랬을까요? 바로 컨텐츠에 대한 정리가 상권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상권 분석을 제대로 하려면 두 가지를 반드시 정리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무엇을 할 것인가? 두 번째, 그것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이 정리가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가 정리되지 않으면 상권 분석을 제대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목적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과 같죠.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교통편이나 숙소를 어떻게 정하겠습니까? 신도시 상권에서 잘 될 만한 프랜차이즈를 추천해 주세요. 이런 질문들이 왜 문제일까요? 너무 추상적이어서 명확한 솔루션이나 인사이트를 제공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상권 분석 관련 질문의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추상적입니다. 그렇다면 효과적인 상권 분석을 위해 우리는 어떤 질문들을 먼저 해봐야 될까요? 첫 번째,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지. 두 번째, 목표 고객층이 누구인지. 세 번째, 필요한 매장 규모와 형태가 어떠한지. 네 번째, 운영 시간과 방식은 어떻게 될 것인지. 다섯 번째, 경쟁 업체의 현황은 어떠한지. 이런 기본적인 사항들이 정해진 후에야 비로소 의미 있는 상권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야만 특정 지역의 인구 통계, 유동인구, 주변 시설, 임대료 등의 정보를 자신의 사업계획과 연계하여 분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실제로 컨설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아볼까요? 저는 컨설팅을 진행하기 전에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라는 질문지를 드립니다. 이 모델을 그대로 사용하지는 않고요. 자영업 현장에 맞게 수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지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바로 브랜드, 고객, 경쟁자 이 세 가지에 대한 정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먼저 브랜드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자영업 관련된 경험이 어떠한지, 운영했던 매장 수와 매출액은 어떠한지, 방송 출연 경험이 있는지, 일 년, 삼 년, 오 년 후에 그 대표의 목표가 어떤 것인지, 이런 목표 설정이 왜 중요하냐면요. 프랜차이즈를 꿈꾸는지, 직영점으로 다점포를 원하는지, 아니면 단순히 비어있는 공간 활용이 목적인지에 따라 지금 오픈할 매장의 전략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제가 최근에 컨설팅했던 디저트 카페의 창업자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처음에 백 평 이상의 넓은 공간을 원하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브랜드 정체성에 대해서 깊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브랜드의 본질은 선물하고 싶은, 다른 사람과 나눠 먹고 싶은 프리미엄 디저트라는 것을 깨달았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는 대형 매장을 선택하는 대신에 십 평 수준의 테이크아웃 매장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는 앞으로 오픈을 해봐야 알겠지만 저는 분명 지역 주민들의 사랑을 받는 지역 맛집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예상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브랜드의 정체성과 상권이 일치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입니다. 브랜드에 맞는 매장을 찾는다는 것은 이렇게 그 브랜드에 대해서 깊은 이해가 필요하고요. 대표와의 적절한 소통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고객에 대해서 정리합니다. 여러분, 고객 페르소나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는 내 매장을 이용할 가장 이상적인 고객을 구체적으로 정의하는 겁니다. 이공삼공 여성처럼 추상적이지 않고 이십육 세 갓 취업한 박은영 씨와 같이 실제 존재할 것 같은 구체적인 인물을 상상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이를 통해서 고객의 숨은 니즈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고객들이 내 매장에서 얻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그들이 불만으로 가질 만한 요소는 뭐가 있을까? 애용하는 브랜드는 어떤 거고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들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좋아하는 컨텐츠는 어떤 것들일까? 더현대 서울은 지난 이천십오 년 백화점 개점을 기획하면서 고객 페르소나를 아홉 가지 유형으로 규정했다고 합니다. 물론 자영업을 하려고 하는 우리가 기획자들이 하는 수준으로 하기에는 현실적인 어려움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고민한 대표와 그렇지 않은 대표의 운영 전략은 정말 큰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고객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저 감으로 이제까지의 본인 경험으로 결론 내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고객 분석은 여러분의 전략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냥 아무나 오세요가 아니라 우리 매장의 핵심 고객은 누구인가를 정확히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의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쟁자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누구인가요? 내가 하면 다르다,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대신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해보세요. 동일 지역에서 내가 견제해야 될 매장은 뭘 잘하고 있는가? 다른 지역에서 줄 서는 맛집들은 내 매장이랑 뭐가 다른가? 그들은 온라인에서 어떻게 노출을 하고 있는가? 그들의 오프라인 매장의 외부, 내부 인테리어나 서비스 구성은 어떠한가? 이렇게 브랜드, 고객, 경쟁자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만 비로소 의미 있는 상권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상권 분석은 단순히 부동산적인 지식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브랜드와 고객에 대한 다양한 경험과 고민이 필요한 영역이죠. 혼자 창업을 시작하는 것이 막막하시다면 언제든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자영업은 과거 방식대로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시작이 다른 창업을 진지하게 준비하고 싶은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창업 준비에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